오늘 지하철 타고 오면서 한 편을 썼고 집에서 새벽 4시에 한 편을 썼는데 그 중에 짧은 거 낭독을 하겠습니다. 화장실에 가면 비아그라라는 글자를 보았을 거예요. 그때 제가 영감 얻기를 비유그라 라는 말이 생각이 났어요. 그래서 제목이 비유그라. 산생 박재천. 마음 비우리 그리움이나 미련이나 티끌까지 다 비우리. 울음으로 아픔으로라도 비우리. 비운 마음으로 참 자유 누리리라. 비우거라. 하늘 음성 다시 들리기 전에 속내 비우리. 비움이 가득함이요 참이요 희락이라. 맛보니만 아니라. 초월자 만난 순간 지축 흔들리고 하늘 노랗게 물들어도 아이처럼 기뻐하리라. 봄꽃처럼 향기로우리라. 그러니 그대 지금 비우거라. 또 한번 박수를 하셔야죠. 수고하셨습니다.